서울 월세가 너무 비싸서 경기도로 이사했더니 그곳 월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 직장인 평균 월급은 397만원, 그런데 수도권 아파트 평균 월세는 120만원, 서울은 140만원을 넘어섰습니다. 매달 숨만 쉬어도 월급의 3분의 1 이상이 주거비로 빠져나가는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기도에서 소득 대비 주거비 부담이 가장 큰 도시 탑 8곳을 정리하고 이번 달 기준으로 국민평형 20평대 인기 아파트의 실거래가와 하락폭을 금액대별로 분석 정리하여 드립니다. 이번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거비 부담이 높은 경기도 8위 도시입니다. 많이 버는 도시일수록 월세도 많이 낸다? 바로 성남시입니다. 판교에서 일하면 넉넉할 줄 알았는데 월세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더라고요. 성남시는 경기도 중부에 위치한 핵심 도시로 서울 강남과 맞닿아 있는 입지 덕분에 사실상 강남의 확장판이라고 불립니다. 일기 신도시인 분당과 대한민국 IT 산업의 심장부인 판교 테크노밸리를 품고 있으며 실제로도 전국 최고 수준의 평균 소득을 자랑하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주거비 부담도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성남시의 평균 월세는 139만원, 평균 소득은 471만원으로 임대료율은 29.4%를 기록했습니다. 소득이 많아도 월세 부담도 그만큼 크다는 뜻이죠. 최근 5년간 소득은 21.7% 증가한 반면 월세는 35% 올랐습니다. 고소득 직장인조차 주거비 압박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현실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대단지이면서 이번 달 20평형대 아파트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최근 분당권 아파트에서 6억대부터 9억대까지 다양한 낙폭이 나타났습니다. 무작위로 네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금곡동 청솔 공무원 전용 24평은 한때 9억 5,500만원까지 올랐지만 올 10월에는 6억 3천만원에 거래되며 3억 3천만원 하락, 하락률 34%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태평동 경원대 역쌍용 스위타톰 전용 24평은 한때 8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지만 이번 달 7억 300만원에 팔리며 1억 2,200만원 하락, 하락률 14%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구미동 무지개 2단지 LG 전용 21평도 2019년 최고가 8억 2,500만원에서 올 9월 말 7억 500만원으로 7,500만원 하락, 하락률 약 9%입니다. 네 번째, 산성동 산성역 헤리스톤 전용 25평은 2023년 11억 9,700만원까지 올랐지만 2025년 11월에는 9억 5,300만원에 거래되며 2억 5천만원 하락, 하락률 20%를 기록했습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이어서 7위입니다. 성남 옆인데 체감 월세는 더 비싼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서울 출퇴근 되니까 광주도 괜찮다? 근데 월세랑 소득 차이 보면 말이 안 돼요. 경기도 동남부에 위치한 광주시는 성남, 하남, 용인과 가까운 입지에 있음에도 지형 대부분이 산지여서 개발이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강선 개통과 세종포천 간 고속도로의 확장 계획으로 교통 인프라가 개선되면서 서울 판교 직장인들의 베드타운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파트 수요도 빠르게 증가했고 특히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월세 상승 압박도 거세졌습니다. 광주시의 평균 월세는 89만원, 소득은 302만원으로 임대료율은 29.6%에 달합니다. 즉 한 달 소득의 거의 30%를 월세로 쓰는 구조입니다. 최근 5년간 소득은 14.7% 증가한 반면 월세는 26.1% 상승해 임대료 상승 속도가 훨씬 가팔랐습니다. 월세로 살지 아니면 지금 시점에 아파트를 구입할지 고민되시죠? 바로 몇 군데 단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광주시 아파트 시장에서도 2억대부터 5억대까지 다양한 낙폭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작위로 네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태전동 성원 1단지 전용 22평은 한때 4억 원까지 올랐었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2억 8,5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2천만 원 하락, 하락률 30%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태전동 힐스테이트 태전 2차 에듀폴의 전용 25평은 한때 최고가 6억 3천만 원까지 올랐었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4억 7,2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6천만 원 하락, 하락률 25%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태전동 힐스테이트 태전 전용 24평도 한때 5억 9천만 원에서 올 11월 4억 5천만 원으로 1억 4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3%입니다. 네 번째, 역동 이편한 세상광주역 6단지 전용 24평은 2019년 최고가 6억 8,300만 원까지 올랐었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5억 6,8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2,500만 원 하락, 하락률 17%를 기록했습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계속해서 6위입니다. 소득은 낮고 월세는 높은 도시, 바로 의정부시입니다. 서울 옆이라 싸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요. 여긴 월세가 소득 수준을 넘어서고 있어요. 의정부시는 경기 북부의 대표 도시로 서울과 가까운 입지에 있지만 군사도시 이미지가 강했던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 미군기지 반환 부지를 중심으로 대규모 개발이 진행되면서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변화 중입니다. 특히 의정부역 일대 재개발, 경기도청 북부청사 등 행정과 상업 기능이 모이는 핵심지로 떠오르고 있으며 앞으로는 GTX 신호선 수혜 지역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거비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의정부시의 평균 월세는 84만원, 소득은 280만원으로 임대료율은 29.9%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소개된 도시들 중 평균 소득은 가장 낮지만 월세는 그만큼 낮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즉, 소득 대비 체감 부담은 가장 높은 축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의정부시 아파트 시장에서도 1억대부터 3억대까지 하락폭이 큰 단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무작위로 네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민락동 산들마을 신안 전용 24평은 한때 최고가 3억 6,900만원까지 올랐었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1억 9,500만원에 거래되며 1억 7,400만원 하락, 하락률 47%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신곡동 장암주공 5단지 전용 25평은 한때 최고가 3억 8,900만원까지 올랐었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2억 3,900만원에 거래되며 1억 5천만원 하락, 하락률 41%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가능동 힐스테이트 녹양역 전용 25평도 한때 최고가 5억 5천만원에서 이번 달 11월 3억 8천만원으로 1억 7천만원 하락, 하락률 30%입니다. 네 번째, 낙양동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전용 25평은 한때 최고가 5억 3,900만원까지 올랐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3억 7,900만원에 거래되며 1억 6천만원 하락, 하락률 30%를 기록했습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이어서 5위입니다. 조용히 오르던 도시, 이제는 주거비도 고공행진하고 있는 의왕시입니다. 서울보단 싸겠지 했는데요. 여기 월세도 실거래가도 만만치 않습니다. 의왕시는 경기 남부의 소형 도시지만 지하철, 고속도로, 자연환경, 신축 아파트를 두루 갖춘 지역으로 최근 몇 년 사이 눈에 띄게 주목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백운밸리, 고천지구, 오전지구 등 신규 택지 개발이 빠르게 진행되며 도시 전체의 분위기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여기에 철도 특구 지정, GTX-C 노선 예정 등 중장기 교통 호재도 작용하면서 전세 매매 수요가 함께 몰리고 있는 상황이죠. 의왕시의 평균 소득은 383만원, 월세는 116만원으로 임대료율은 30.2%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 처음으로 30%대 진입입니다. 월세 상승률은 5년간 26%에 달하며 소득 상승률인 17%를 훌쩍 앞질렀습니다. 추천할 만한 단지의 이번 달 11월 거래 시세를 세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의왕시 주요 아파트들도 3억대부터 9억대까지 전방위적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오전동 신안전용 24평은 한때 최고가 5억 2천만 원까지 올랐지만 지난달 10월에는 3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7,500만 원 하락, 하락률 34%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오전동 성원 2화 1차 전용 23평은 한때 최고가 6억 800만 원까지 올랐었고 올 10월에는 4억 1,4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9,400만 원 하락, 하락률 31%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내손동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 전용 25평은 한때 최고가 9억 5,400만 원까지 올랐지만 지난달 10월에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4,400만 원 하락, 하락률 14%를 기록했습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계속해서 4위입니다. 서울 옆인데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바로 고양시입니다. 서울보다 싸서 이사왔는데 여기 월세도 세고 집값도 예민합니다. 고양시는 경기도 서북부의 대표 도시로 서울과 맞닿은 일기 신도시, 일산 신도시를 포함하고 있죠. 최근엔 3기 신도시인 창릉지구 개발도 추진되면서 주거 수요와 공급이 동시에 요동치는 지역이죠. 킨텍스, 방송국, 호수공원 등 자족 인프라가 탄탄하고 수도권 서북부의 대표 특례시로도 분류되어 꾸준히 이주 수요가 몰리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임대료 부담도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의 평균 소득은 360만원, 월세는 111만원으로 임대료율은 30.8%에 달합니다. 한 달 월급의 3분의 1을 월세로 지출하는 셈입니다. 최근 5년간 소득은 16% 오르는 데 그쳤고 같은 기간 월세는 29.4% 상승했습니다. 월세가 소득 상승률을 거의 두 배로 추월한 구조입니다. 먼저 덕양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신동 샘터 2단지 전용 24평은 과거 최고가 4억 9천만 원까지 올랐지만 지난달 10월에는 2억 9,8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원 하락, 하락률 38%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성사동 신원당 2단지 태영 전용 24평은 한때 최고가 4억 4,800만 원까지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지난달 10월에는 3억 500만 원에 팔리며 1억 4,300만 원 하락, 하락률 31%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토당동 대림 2차 전용 25평도 한때 최고가 5억 7,500만 원에서 지난달 10월 4억 원으로 1억 7,500만 원 하락, 하락률 31%입니다. 네 번째, 도내동 도래울 센트럴파크 전용 25평은 과거 최고가 7억 3천만 원까지 올랐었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5억 6,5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6,500만 원 하락, 하락률 23%를 기록했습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지금의 화면을 참고하시죠. 일산 동구도 살펴보시죠. 고양시 일산 동구의 가격을 살펴보면 첫 번째, 백석동 백송마을 벽산 전용 23평은 이번 달 11월 2억 7,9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3,100만 원 하락, 하락률 32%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장항동 호수이 단지 현대 전용 23평은 지난달 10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6천만 원 하락, 하락률 29%입니다. 세 번째, 백석동 흰도로단지 서안 전용 22평은 과거 한때 5억 7,900만 원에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이번 달 11월 4억 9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7,800만 원 하락, 하락률 29%를 나타냈습니다. 일산 동구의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일산 서구도 간단히 살펴보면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최근 일주일 사이에 2억 원대에서 3억 9천만 원대가 하락하여 최대 42%까지 하락했습니다. 반토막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계속해서 3위입니다. 서울 옆이지만 월세는 이미 수도권 상위권인 김포시입니다. 서울보단 싸겠지 했죠. 근데 월세가 100 넘고 집값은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김포시는 서울 강서구와 바로 맞닿아 있는 도시, 한강 신도시 개발 이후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지역입니다. GTX D노선 유치 이슈, 김포골드라인 연장 계획, 서울 접근성을 높이려는 정책적 시도도 이어지고 있죠. 대규모 신도시답게 인프라와 신축 아파트가 풍부하지만 이제는 그에 걸맞은 고정비 지출도 감당해야 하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김포시의 평균 소득은 334만원, 월세는 106만원으로 임대료율은 31.8%에 달합니다. 즉 월급의 3분의 1 이상이 월세로 빠져나갑니다. 소득은 최근 5년간 16% 상승했지만 같은 기간 월세는 35%나 상승. 실질적인 체감 부담은 더욱 가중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최근 일주일 사이에 2억 원대에서 6억대까지 가격이 출렁이며 최대 2.4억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무작위로 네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최근 일주일 사이에 2억 원대에서 6억 원대까지 낙폭이 컸습니다. 무작위로 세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김포 북변동의 북변산호 전용 59는 2014년 최고가 3억 8,500만 원까지 올랐지만 이번 달 11월 2억 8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8,700만 원 하락, 하락률 46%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김포 운양동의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2차 전용 59는 한때 최고가 6억 2천만 원까지 올랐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며 2억 원 하락, 하락률 32%입니다. 세 번째, 김포 사우동의 김포 사우아이파크 전용 59는 한때 최고가 6억 4,500만 원에서 이번 달 11월 4억 600만 원에 거래되어 1억 9천만 원 하락, 하락률 29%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포 풍무동의 김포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전용 59는 2021년 7억 원까지 거래됐지만 이번 달 11월에는 5억 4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6천만 원 하락, 하락률 22%를 보였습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이제 2위입니다. 월세 이렇게 빠르게 오를 줄은 몰랐죠. 바로 하남시입니다. 서울보다 교통도 좋아졌고 새 아파트도 많아요. 그런데 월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남시는 서울 동남부와 바로 맞닿은 접경 신도시, 최근 가장 큰 변화를 겪은 경기도 도시 중 하나입니다.
미사가밀위례 등 대형 택지지구가 성공적으로 개발됐고 지하철 5호선 연장 그리고 예정된 상기 신도시 교산지구까지 더해지며 서울 접근성은 역대급으로 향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주거비 부담 역시 함께 치솟고 있습니다. 하남시의 평균 소득은 386만원, 월세는 126만원으로 임대료율은 무려 32.5%에 달합니다. 즉 서울과 다를 바 없는 월세 수준입니다. 최근 5년간 소득은 23% 오르며 상승률 자체는 높았지만 같은 기간 월세는 무려 41.4%나 올라 임대료 상승 속도가 소득 상승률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하남시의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최근 한 달 사이에 4억대부터 8억대까지 낙폭이 확인됐습니다. 참고할 만한 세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남시 덕풍동의 서해 전용 59는 한때 최고가 5억 5,900만 원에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이번 달 11월 4억 2,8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3,100만 원 하락, 하락률 23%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하남시 덕풍동의 벽산블루밍 전용 59는 한때 최고가 7억 7,500만 원까지 거래됐지만 이번 달 10월에는 6억 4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4,100만 원 하락, 하락률 18%입니다. 세 번째, 하남시 망월동의 미사강변 트레지안 전용 51은 한때 최고가 7억 9,700만 원이었지만 올 9월 6억 7,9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1,800만 원 하락, 하락률 15%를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남시 망월동의 미사강변 골든센트로 전용 59는 2021년 10억 원까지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이번 달 10월에는 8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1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11%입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마지막 1위입니다. 살기 좋아 보여도 월세는 의외로 비쌉니다. 바로 남양주시입니다. 넓고 새 아파트 많고 서울도 가깝다는데 월세 보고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남양주시는 경기도 동북부에 위치한 거대한 도시입니다. 넓은 면적을 바탕으로 다산신도시, 별내신도시, 지금도 개발 중인 상기신도시 왕숙지구까지 사실상 신도시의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통 역시 8호선 연장, 9호선 연결, 경춘선경의 중앙선 등 지하철 다중노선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등 굵직한 인프라 확장으로 서울 접근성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하지만 문제는 생활비, 특히 월세입니다. 남양주시의 평균 소득은 313만원, 월세는 105만원으로 임대료율은 33.3%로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즉 한 달 소득의 3분의 1 이상이 집세로 나가는 구조입니다. 더 심각한 건 속도입니다. 최근 5년간 소득은 16.6% 오르는 데 그쳤지만 같은 기간 월세는 자그마치 42.4%나 상승해 소득보다 월세가 2.5배 이상 빠르게 오른 상황입니다. 실거래가 흐름을 보면 최근 한 달 사이에 1억대부터 4억대까지 낙폭이 확인됐습니다. 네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의 두산 1차 전용 59, 한때 3억 4,500만 원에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지난달 10월 1억 6,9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7,600만 원 하락, 하락률 52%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의 덕소주공 1단지 전용 58, 한때 최고가 5억 2천만 원까지 거래됐지만 지난달 10월 2억 8,700만 원에 거래되며 2억 3,300만 원 하락, 하락률 44%입니다. 세 번째, 남양주시 퇴계원읍 퇴계원리의 성원 전용 59, 한때 최고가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지난달 10월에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며 2억 1,500만 원 하락, 하락률 42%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양주시 호평동의 두산 알프하임 전용 59, 한때 최고가 5억 7천만 원에 거래됐던 단지였지만 지난달 10월에는 4억 1,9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6천만 원 하락, 하락률 28%입니다. 각 금액대별 하락 전체 현황은 화면을 참고하시죠. 오늘은 경기도에서 소득 대비 주거비 부담이 가장 큰 도시 탑 8곳을 월세와 소득 그리고 실거래가 흐름까지 함께 분석해봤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실제로는 소득 대비 월세 부담이 매우 높은 구조였다는 점입니다. 서울을 벗어난 이유는 조금이라도 덜 부담되는 삶을 위해서였지만 현실은 점점 더 빠듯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실거래가 하락과 월세 상승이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 이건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주거시장 전반이 겪고 있는 구조적 압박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무조건 영끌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월세로 버티기도 어렵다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리적인 선택의 기준을 만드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합니다. 이 데이터 어디서도 쉽게 보시기 어렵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석 콘텐츠 받아보세요. 시청자분이 사는 지역의 체감 월세는 어떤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음 영상 기획에 반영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화면에 걸린 영상도 참고하시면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무물이었습니다.